자, 샬롬 합시다. 샬롬.
샬롬.
네, 대강절입니다. 대강절. 예, 대림절이라고도 하고 대강절이다. 대강절이 무슨 날인지는 이제 아시죠? 예, 크리스마스를 기념하는 늑주간의 그런 교회가, 세계 교회가, 전 세계 교회가 4주간 동안 크리스마스를 앞에 두고 오셨던 예수님을 기억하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그러면서 어떻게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고 준비하자 하는 절기가 무슨 절기다?
대강절.
대강절이다. 대강절이다. 또는 대림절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오늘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설교 제목이 요한복음 6장 38절에서 40절의 말씀 속에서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하고 예수님이 말씀을 했어요. 그래서 설교 제목이 뭐예요? 하늘에서 내려오신 예수님. 그렇습니다. 우리는 어디서 태어났어요? 땅에서 태어났습니다. 뭐 어느 나라가 됐든 지구촌 어디서 됐든 우린 다 땅에서 육의 부모를 통해서 이 땅에 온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어디서 오셨다?
하늘에서.
어디서 오셨다? 예? 하늘에서 오셨다. 땅에서 오신 자가 아니다. 그 말. 사람으로 오셨지만은 하나님이 사람 되셔서 오신 분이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말이에요. 아플 때, 병들었을 때, 큰 고난을 당하고 죽고 싶을 만큼 또는 죽으려고 그런 생각을 가질 때 누군가 나를 찾아온다면, 그래서 나를 도와준다면, 그래서 나를 살려준다면, 그죠? 그보다 더 고마운 일이 어디 있겠어요? 바로 그 얘기입니다. 온 인류가 스스로 행복하고 스스로 평화스러워지기를 원하지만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겉은 멀쩡해 보이지만 속은 다 죽은 자가 되었고 병든 자가 되었고 세상은 점점 갈팡질팡하고 있는데, 그런 세상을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늘에서 땅의 역사 속에 사람의 몸으로 오신 분이 누구시다?
예수님.
예수님이시다. 그 말이에요.
옛날에 뭐 어떤 종교를 가지셨는지 모르지만은 이 세상에 이 지구상에 수없이 많은 종교들이 있습니다. 나라마다 다 자기 종교가 있습니다. 나라마다. 그리고 명색이 세계적인 종교라고 하는 대종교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종교들이 갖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자기가 어떠한 그 노력을 통해서 심지어는 무슨 돈을 손에 들고 자기가 믿는 신을 찾아가서 도움을 요청하자고 하는 것이 모든 종교들의 공통점입니다. 다시 말하면 신을 찾아가는 종교다 그 말입니다. 어디 가서 어떤 신을 찾아야 도움을 받을까? 그 사방팔방으로 찾아다닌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기독교의 하나님은 찾아가야 되는 하나님이 아니라 거꾸로 어떻게 하신 하나님?
찾아오신
찾아오신 하나님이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게 평범한 얘기 같지만은 찾아가고자 하는 종교는 자력으로 구원을, 자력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데 어떤 도움을 받았으면 하는 것이 모든 종교들이라면 기독교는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걸 깨닫고 찾아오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영접함으로 구원받고 복을 받게 되는 종교가, 사실 기독교는 종교라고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종교라는 것은 사람들이 필요에 의해서 어떤 신을 만들고 조직을 만든 게 종교인데 기독교는 그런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오셨기 때문에 그냥 자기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니까 이걸 종교라고 말하진 않고 기독교는 복음이다 이렇게 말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 성경이 우리에게 증거하시는 기독교 하나님은 세상을 구원하시고자 하신다. 자, 요한복음 3장 16절 암송합니다. 암송해봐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했다. 여기서 말하는 세상을 사랑했다고 그랬는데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를 구원하신다고 그랬으니까 결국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는, 사랑하시는 하나님이다. 그 말이에요. 기독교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다. 세상 모두를 구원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자기 백성을 구원하십니다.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하나님은 찾아오셨다, 내려오셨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언제 어떻게 찾아오셨었나 한번 제가 이제 구약 성경에서 큰 사건만 이제 정리를 해드리는데, 그냥 뭐 이렇게 한번 들으면서 아, 그런 사건 그런 사건이 이해 한번 지나가면, 그러면 이제 참 성경이 점점 점점 이렇게 이해가 더 많아져 갈 수 있어요. 그냥 잘 듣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 첫째는 어디에 내려오셨냐면 에덴 동산에 내려오셨어요. 에덴 동산. 아담과 하와가 인류의 시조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먹지 말라고 하는 선악과를 달랑 따먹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될 것 같아서, 하나님이 되고 싶어서. 그런데 먹었는데 하나님이 됐어요? 되기는 뭐가 돼요? 그동안 평안했고 그동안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그거 먹는 순간에 자기들이 무서운 죄를 졌다는 걸 깨닫게 되니까 하나님이 무서워져서 도망가서 숨었다 그 말이에요. 동산 나무숲에 숨었다. 그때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 내려오십니다. 그러면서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고 창세기 3장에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아담이 어디 숨었는지를 몰라서 지금 묻는 게 아닙니다. 찾아오신 겁니다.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그러면 <clears throat> 그냥 싹 쓸어버릴 것 같으면 찾아오고 자시고 할 것도 없잖아. 그냥 걷어차버리면 끝나는 거지. 찾아오신 건 왜 찾아왔을까?
구원.
그렇지, 그렇지. 불쌍해서 이걸 살려야 되겠구나 싶어서 오신 거지. 그걸 깨달았다는 것도 참 신통하다. 그러니까 하나님 내려오신 거야. 에덴 동산에. 에덴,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찾아왔어요. 자, 두 번째입니다. 이제 시간이 한참 지나서 아벨의 자손들하고 가인의 자손들이, 아벨의 자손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손들이고 가인의 자손들은 배역한 자손들인데, 시간이 한참 가다 보니까 이 두 자손들이 서로 오거니 가거니 그냥 뒤섞여버렸어. 잡탕이 돼버렸다 이 말이에요. 그래 결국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일을 하게 되는데, 그게 바로 바벨 성과 바벨 탑을 쌓는 성을 쌓고 종교적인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그곳에 내려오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이게 다 찾아서 읽어야 되는 것인데 그냥 제가 이제 이렇게 설명드리기 더 좋을 것 같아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 내려오셔서 그들이 행하는 모습을 보고는 그 이유가 말이 하나가 돼서 이 짓을 했구나 해서 그때부터 언어가 갈라지도록 만드셨어요.
갈라지.
그리고 그들 다 흩으시게 되는 사건이, 하나님께서 악을 심판하시게 될 때에, 진노하시게 될 때에 또 하나님은 내려오신 하나님인 것도 우리가 여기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 내려가서 430년 동안 종살이를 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아브라함하고 그 이전에 언약을 세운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때가 되니까 모세라고 하는 준비된 일꾼을 하나님은 준비시켜가지고 이제 그 모세가 애굽에서 출생을 해서 40년 동안 왕궁에서 살았는데 왕자로 그가 미디안 광야로 도망을 가서 또 40년 동안이나 거기서 연단을 받고 낮아질 대로 낮아지고 낮아져서 완전히 평범한 양을 치는 목자에 지나지 않았는데, 그가 양을 이끌고 호렙산에 올라갔을 때에 하나님이 그곳에 내려오십니다. 불꽃 가운데 모세에게 나타나십니다. 그리고는 모세에게 내가 너를 애굽 땅에 보내서 내 백성들을
끌어내.
가나안 땅으로 나오게 하려고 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내려와서, 내가 애굽 땅에 내려와서,
너와 함께 있으니.
그 다음에 두 번째 <laughs> 잊어버렸지, 또 잊어버렸지.
건져내고
내려와서 그 다음에 건져내고, 그 땅에서 건져내고, 그리고 그들을 광야에서 어떻게 하고?
건져내고 인도해.
인도해 나가고.
인도하시고, 그렇지, 인도하시고, 그리고 이 약속의 땅에 데리고 들어가려고 한다. 근데 내려온다는 말씀을 또 하신다고 말이에요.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애굽 땅에 내려오신다고, 내려와서 모세를 만나시고 모세에게 사명을 주시고 애굽 땅에 내려오셔서 그 백성들을, 그들을 출애굽을 시키는 일을 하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이렇게 지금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내려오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지금 찾아보고 있는 거예요. 자, 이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들어왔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이제 평정을 하고 땅을 분배를 하고, 그리고 이제 여호수아가 또 수명이 다 해졌는데, 그 이후로부터는 완전히 이제 그 자기들을 구원하신 하나님만을 섬기고 순종해야 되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고 나면 꼭 달라지더라 그 말이에요. 배역하고, 그리고 그 당시 이제 <clears throat> 사방에 둘러싸인 그 이방인들의 신들이 하나님을 보이지 않고 그 신들을 뭐 만들어 놓고 꾸미고 뭐 지지고 볶고 놓으니까 자꾸 우상신을 끌어들이고 이 짓을 하게 되니까 하나님이 진노하시게 돼요. 그 진노하시게 될 때마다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또 살리시기 위해서 일꾼들을 보내시는데 그 사람들을 뭐라고 그래요? 사사라고 그래요. 사사. 성경에 사사기라는 성경이 있어요. 여호수아 다음에. 그러면 그 사사들이 여러 명의 사사들이 나오는데 그 사사기 5장에 보면은 이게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건 다 대표적인 것만 제가 찾은 요것만 있다고 하시면 안 돼요. 대표적인 것을 제가 말하는 거니까 많은 사사들이 있는데 5장 13절에 보면 드보라와 바락이라고 하는 이 드보라는 여자예요. 예, 드보라 여사사와 바락이라는 사사가 아주 또 그 백성들을 그 이방인들의 침략에서 건져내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는 일을 하는데 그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내려오셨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내려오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내용을 보게 됩니다. 자, 다섯 번째입니다. 이스라엘의 아합이라는 왕이 있었어요. 아주 왕 중에 제일 최고로 못된 왕이에요. 아주 악한 왕입니다. 왕비도 저가 안 믿는 이방 족속의 우상 섬기는 나라에서 왕비 이세벨이라는 여자를 데려다가 왕비를 삼고 온 백성들을 다 우상을 바알이라는 우상을 섬기게 만든 아합이라고 하는 왕 때인데, 그러니까 그 왕에게 붙어서 또 선지자 노릇을 한다는 놈들이 무려 400명, 450명, 800명이 넘어요. 그 고대 시대니까 소위 종교적인 그런 그 봉사한다는 인물들이 그 아세라 선지자, 바알의 선지자 400명, 450명, 850명이에요. 근데 여호와의 선지자는 엘리야 한 사람뿐이에요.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겠는지. 그러나 사시고 참되신 하나님은 엘리야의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건 다 가짜들이에요. 다 거짓된 것들이에요. 그래서 어느 날 엘리야가 그 850명의 선지자 너희들이 말하는 신이 참 신인지, 내가 믿는 여호와가 참 신인지 갈멜산에 모여서 우리 내기를 하자 하고 합니다. 아주 유명한 유명한 사건입니다. 그래가지고 갈멜산 산꼭대기에다가 이제 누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인가를 내기하는데 그 답이 뭐냐면 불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다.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게 하는 신이 참 신이다 했어요. 아직 그 성경 안 읽어봤지요?
읽었어요.
읽었어요?
예.
오, 그래야지. 그래, 엘리야가 너희들부터 해라. 아침부터 거의 해가 넘어갈 지경까지 이 850명이 바알이요 바알이요 아세라요 불 떨어지시오 하고 하루 종일 난리법석을 쳤는데 불이 안 떨어졌어. 비켜, 저리 비켜. 엘리야가 일부러 또 가짜라고 그럴까봐 그 제단 옆에다가 구덩이를 파고 물까지 갖다 부어라. 물이 부는데 불이 붙는다는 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잖아. 그러니까 그리고 돌 12개를 쌓고 하나님이여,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내가 하나님의 종인 것과 하나님이 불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십시오 하고 간청을 하게 됩니다. 기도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이 갈멜산에 내려오셨어요. 불로 불이 붙게 그 제단에 물 부어놓고 올려놓은 제물에 불이 붙어서 제물을 태워버리시는 응답을 하시게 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 불로 응답하시는 하나님, 갈멜산에 내려오신 하나님이다. 호렙산에 내려오시고 갈멜산에 내려오신 하나님이다. 우리는 구약성경에서 이사야로부터 시작을 해서 말라기까지 많은 선지자들을 보게 됩니다. 4명의 대선지자, 12명의 소선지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구약성경 쓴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 선지자들이 다 어떤 사람들이냐? 그 시대 시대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내려오셔서 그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보여주시고 명령하시고 보내시고 전부 하신 거예요. 특히 이제 다니엘서 4장에 보면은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꿨는데 그 꿈을 해석해달라고 말을 합니다. 그 다니엘이 해석을 해주는 거예요. 왕이여, 당신이 꾼 꿈이 이런 꿈입니다. 지극히 높은 하늘에서 하나님 내려오셔서 당신에게 이런 것을 보여준 겁니다. 하나님 내려오신 하나님이다. 내려오신 하나님.
야, 여기까지만 하면 첫째, 구약 성경이 계속 때마다 일마다 결정적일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내려오셔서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살리시는, 또 선지자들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한 가지 더, 이제 마지막 날에 하나님이 내려오시게 되는데, 마지막 날에 하나님 내려오시는 날을 구약 성경은 뭐라고 말하느냐? 여호와의 날이다. 그래. 여호와의 날이다. 그날은 무슨 날입니까? 세상이 심판하시는 날이에요.
세상을
근데 세상을 심판하시는 것이 방점이 아니고 그날에 오시면 무엇이 이루어져요?
하나님 나라 실행된다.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다. 하나님 오셔서 하나님 나라가 완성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시고 죽은 신이 아니고 살아계셔서 말씀하시고 말씀을 이루실 뿐만 아니라 결정적일 때는 내려오셔서 말씀하시고 내려오셔서 종들을 택하시고 세우시고 종들을 보내시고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는 일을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국제사랑교회는 여기는 어떻게 됐나? 남준희 집사님, 임경애 씨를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구원하시려고 여기 오셨잖아요.
아멘.
나를 보내, 이 목사 보냈잖아요. 여기 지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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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아시는 게 모르시는 거예요? <laughs> 이 목사가 여러분들을 구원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택하셨고 하나님이 이때에 부르셨고 자기 백성임을 삼으시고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고 복되게 하시려고 저 같은 부족한 사람 목사라도 나를 보내서 이 일을 지금 하게 하신다 그 말입니다. 이게 다 하나님이 내려오셔서 하시는 사역이라는 것을 여기 지금 오신다는 사실, 여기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는 그러니까 우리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참 아주 전혀 잘못 알고 있는 게 있어요. 믿고 싶으면 믿고, 가고 싶으면 가고, 안 가고 싶으면 안 가고, 바쁘면 못 가고, 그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우리가 이 주일 예배 드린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아직도 모르시는 것 같아요. 옛날에 우리 선배들은 이 주일 예배를 드리려고 목숨 걸고 목숨 걸고 만사 제쳐놓고 심지어 어떤 교회의 목사는요, 자기 교인들이 뭐 외국에 갔다가도 주일날은 돌아와서 내 교회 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출장을 가라고 그렇게 말할 정도로 자기 교회에서 자기 소속된 교회에 와서 주일 예배 드리는 걸 목숨 걸고 지켜야 된다고 가르치는 목사도 있어요. 꼭 그것이 절대적인 것은 아니지만 그 정도로 주일 예배를 지킨다는 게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를 알아요. 그것도 자기 교회에서. 물론 부득이하면 외부에 가서 또 거기서 주일 예배를 드릴 수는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꼭 자기 예배당을, 내가 속한 예배당을 지켜나가려고 힘쓴다는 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아셔야 돼요. 자, 두 번째입니다. 자, 크리스마스 인정. 크리스마스 하는데 크리스마스가 뭐예요? 말씀이 육신 되신 예수님께서 하늘에서 내려온 사건을 말하는 거예요. 사건. 12월 25일이라는 개념은 지우세요. 12월 25일은 그냥 세상 사람들이 정해놓은 날이에요. 그 날짜에다 의미를 두질 마시고 사건이라고 하는 의미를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예언하신 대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사람 되셔서 세상에 오신 사건을 전 세계가 믿는 사람 안 믿는 사람 막론하고 이 날을 즐거워하는 날이 무슨 날이다?
그리스도.
크리스마스다. 자, 오늘 본 말씀 이제 자, 요한복음 6장 38절에서 40절까지 분명히 내가 하늘에서 어떻게 했다고?
내려.
내려왔다고. 예수님은 하늘에서 내려오신 분이다. 그 말이에요. 왜 내려왔다고 그랬어요? 왜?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제 문장을 볼 줄 알아요. 자, 38절에 답이 있어요. 왜 내려왔다고 그랬어요?
내 뜻을 행하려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나를
행하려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 그 다음에 40절에 가면 무슨 뜻?
내 아버지.
내 아버지 뜻. 다시 말하면 하나님 뜻을 행하러 오셨다. 내가 하늘에서 온 이유가 뭐냐? 하나님 뜻을 행하러 왔다고. 나를 보내신 이의 아버지의 뜻을 행하려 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보세요. 하나님의 뜻이 뭔가? 우리는 하나님을 눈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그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